지역의 만성 주차난 문제, 사실 어제 오늘 일이 아닙니다. 춘천도 마찬가지인데요. 보다 못한 춘천시가 교육당국과 협력해 학교 운동장 지하에 주차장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공사 기간을 감안하면 실제 운영은 삼 년 뒤에나 가능할 전망입니다. 보도에 김기태 기자입니다.
춘천 도심의 주택가 골목입니다. 평일 낮 시간에도 빈 곳을 찾기 어려울 정도로 주차된 차량으로 빼곡합니다. 양방향 교행은 고사하고 한쪽으로 차량이 지나기도 버겁습니다. 사정이 이렇다 보니 밤낮 없이 주차 전쟁이 벌어지고 민원도 끊이질 않습니다. 춘천시가 만성적인 도심 주차난 해소를 위해 주택가 밀집 지역에 있는 학교를 활용한 주차장 조성에 착수했습니다. 춘천시는 춘천교육지원청과 논의를 통해 도심 지역 세 개 학교에 주차장을 조성하기로 했습니다. 운동장 지하에 조성해 유료로 개방하는 방식입니다. 부지는 교육지원청이 제공하고 수백억 원대 조성 비용은 공모 사업을 통해 국비 지원을 받을 계획입니다.
지금 어린이 보호구역에 지금 주정차가 다 금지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주민들의 그 주차난이 굉장히 심화된 상태라서 그 대안으로 하나가 학교 시설 부지를 그 활용해서 저희가 주차장을 좀 조성해 보면 어떨까 해서.
문제가 없는 건 아닙니다. 사업비 확보와 설계, 공사 완료까지 최소 삼 년은 걸릴 전망인데 공사기간 아이들의 안전사고 우려로 학부모 반발이 예상됩니다. 또 교육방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방학기간만 공사할 경우 막대한 예산이 더 필요합니다.
주차장이 조성된 이후에도 사실 그 교통량이 그럼 학교 주변으로 굉장히 많아질 것 같은데 이런 것들에 대한 우려가 학부모들 사이에서 굉장히 많습니다.
춘천시는 운동장 지하 주차장 조성과 함께 주차난이 심각한 도심 지역의 경우 교회나 일부 주택을 매입해 주차장으로 활용하는 방안도 추진할 계획입니다. G1 News 김기태입니다.